성매매 집결지 폐쇄를 추진하는 파주시가 직원 교육에 나섰습니다. 폐쇄 정책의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인데요. 종사자들과 시민단체들은 집결지 폐쇄와 생존권을 위협하는 CCTV 설치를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하며 맞불을 놨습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파주시 공무원 300여 명이 파주시민회관 소공연장에 모였습니다. 성매매 피해자의 실태를 파악하고 집결지 폐쇄 정책의 필요성에 대한 교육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강의는 성구매자의 폭력과 업주의 착취와 폭력 사례, 그리고 성매매 집결지 형성 과정과 폐쇄의 당위성 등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특히 일반적인 집결지의 경우 폭력적이고 착취적인 규범이 작동해 성매매 피해자들이 쉽게 벗어날 수 없도록 하고 있다고 전문가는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종사자들은 기자회견을 통해 실태 파악도 안 된 왜곡된 정보라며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내려오라고 말만 했습니다. 저희가 업주들에게 감금 강탈을 당하고 있다고 보도되고 있는데 물어보고 싶습니다. 현재 근무 중인 종사자들과 소통은 해보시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건가요? 감금 강탈을 당하고 있다면 언제든지 신고할 수 있고.
그러면서 용주골 내 CCTV 설치는 생존권과 사생활을 침해할 우려가 있다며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종사자들의 모임 자작나무의 밤입니다. 저희 자작나무회는 저희의 반에.
성매매 집결지 인근에 설치하는 CCTV는 성매매 단속을 손쉽게 하여 여성 노동자의 생존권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뿐만 아니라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성노동자들의 생활을 감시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한편 시민단체와 종사자들은 집행부가 집결지 폐쇄를 강행한다면 강력하게 투쟁하겠다고 나서고 있어 폐쇄를 둘러싼 양측의 대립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